만 보고 있으면 온 세계가 일본을 부도덕하고 욕을 하고 배싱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세계는 점점 더 한국으로부터 멀어지고 쟤들 왜 저래 하는 저런 분위기이고 점점 더 일본과 우호적 관계가 오히려 접점이 확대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사실 직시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언론들은 미국의 뭐 국회의원 4명이 일본의 식민지배 사과를 촉구했다 이런 거는 굉장히 크게 쓰지만 실제로 미국 조야에서 한국 사람들이 너무 과거사 문제에 집착해서 일본을 들볶아대고 있는 데 대한 부정적 시각이 굉장히 확산되고 있고 이런 것은 잘 쓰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차라리 아시아 태평양의 안보망을 한국은 빼버리고 아예 일본과 호주로 가져가자 이런 안까지 공공연히 미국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을 정도로 한국 배싱, 오히려 한국 패싱이라 그럽니다. 한국은 빼버리자, 한국은 그냥 통과하자 이런 주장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한국이 국제적인 왕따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반둥회의에 왜 박근혜 대통령이 참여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한 논란들이 있습니다. 글쎄요. 그 아마 미스테리인데요. 우리나라 외교부에 출입하는 기자들이 이런 것은 좀 밝혀야 될 일인데 왜 반둥회의에는 참여하지 않고 남미로 날아갔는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일본 언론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남미행은 이번에 반둥에 빠지고 남미로 간 것은 외교적인 패착이다. 이렇게 일본 언론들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일본이 국제적으로 말하자면 정당한 대우를 받고 한국은 야 빼고 얘기하자. 한국 얘기하면 뭐 한국 사람은 아예 패싱하자. 한국은 피해가자 하자는 분위기가 국제적으로 굉장히 번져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바마가 2014년도에 일본에 왔다가 그냥 가려고 하는 것을 대한민국 정부가 외교 역량을 총동원해서 억지로 한국을 거쳐가도록 했던 적이 있습니다. 손과 발이 되도록 가서 부탁을 해가지고 손이 발이 되도록, 아, 발이 손이 되도록인가요? 좌우당간 뭐 총력을 다해서 오바마를 한국을 거쳐가도록, 일본은 주된 방문국인데 한국도 거쳐가도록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독일의 메르켈이 일본에 왔다가도 한국은 안 왔습니다. 모디 인도 총리가 일본에 왔다 갈 때도 한국은 오지 않았습니다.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이 일본을 갔을 때도 한국은 그냥 스쳐갔습니다. 한국에 오질 않았습니다. 그냥 우회, 코리아 패싱이다. 올랑드 그랬죠. 모디 그랬죠. 최근에 미셸 오바마가 아시아 순방을 했는데 한국은 오지 않았습니다. 일본하고 중국을 아마 갔죠. 한국은 아예 빼자. 막 귀찮다 그 나라는. 클린턴 전 대통령이 지난 3월 17일, 18일 이틀 동안 일본을 방문하고 아키히토 천황을 만났습니다. 아베도 만났습니다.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도 한국을 빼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한국에는 지금 외국의 소위 귀빈이라고 하는 게 끊어졌습니다. 그저 겨우 온다 그러면 참 죄송한 표현이십니다만은 저 아프리카 구석배기 이런데 뭐 또는 동구권 이런 정도의 국가 지도자가 오지 한국에는 serious한 소위 G5, G7 뭐 이런 국가의 지도자들이 오지 않습니다. 한국은 빼자. 영국의 윌리엄 왕세손이 지난 2월 28일 날 일본을 방문했는데 역시 한국은 빼고 바로 도쿄에서 북경으로 날아갔습니다. 지난 3월에 독일 메르켈 수상이 일본을 방문했는데 역시 한국은 빼고 돌아갔습니다. 한국의 외국의 주요 인물들, 소위 Big5, G5에 해당하는 그런 인물들의 발길이 끊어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독일 메르켈을 어떻게 하든지 한국으로 방문시키려고 외무부에서 열심히 뛰고 있다는 얘기는 전해 듣긴 했습니다만은 귀찮아합니다. 한국 애들은 이상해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